밑에 보여주긴 한다고? 아이 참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? 쿵딱! 원더풀 페스티벌! 나는 동의! <laughs> 이 태고의 힘에 이끌려서 태고의 스케에서 지상으로 찾아왔어, 쿵. 근데 왜 동인데 말버릇이 쿵이야? 쿵이 딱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왜 동이 컷이야? 스토리가 막 있나봐. 근토리 천해! 뭐야 이거? 야, 요즘은 7레벨 이런 게 나와? 한번 이렇게 바꾼 거. 뭐야, 달인 뭐야? 어메 시벌. 이걸 모아놨네? 파타라쿠 옛날에 모바일로는 깼던 것 같은데 지금 하면 할 수 있나? 그 저속 있지 않아? 저속 기억 안 나는데? 오! 하나 둘 둘 둘 깐따간 깐따간 따간 따간 따가다간 깐따간 깐따간 따가다 따따가 따간. 오케이. 오, 오케이. 둘 따라라라라. 오, 둘, 오. 아이씨. 깨긴 깰 것 같은데 근데? 한 번 더 남았잖아. 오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쓰더라 이거?
어어, 야, 뒤에 다 까먹었네, 씨. 예! 깼다! 태고는 머슬 메모리 맞는 것 같아, 솔직히. 그냥 좌랑 우랑 올라가는 순서로 기억해. 모양도 모양인데 오른손 왼손 올라가는 순서 기억하면 어떻게든 그게 남아있는 느낌? 머슬 메모리가 진짜 커요. 그래서 암기를 하면 오히려 좋은 게 내가 봤던 모양의 어떤 움직임을 하면은 쳐지는지가 기억이 나면은 그냥 다음에 그거 봐도 쳐지거든. 그래서 차라리 외워서 치는 게 되게 잘 먹히는 게임이긴 해. 역시 이거 할 때는 안 할 수가 없다. <laughs> 10렙은 너무 내려갔긴 해. 딱딱 쿵쿵쿵쿵쿵쿵 딱대. 밑에 보여주긴 한다고? 아이 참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? 아, 내려간 것 같은데?
今日のご飯は。
아, 내려간 것 같은데?
아, 오히려 이거 내려간 게 더 힘들어. 한번 절어가지고 내려갔다 이거. 클리어. 아니 태고 옛날에 좀 쳤던 사람들은 사이타마 안 헤어질 수가 없다니까? <laughs> BS 같은 거 한번 해볼까? 아 제발. 아, 안돼. 아 잠깐만, 잠깐만. 나 이거 1분만 시간 주시면 제가 다음 판에 깰 수 있어요. 딱 한 번만 1분만 시간을 주세요. 미스수를 한 30개 정도 줄일 수 있는 규칙을 깨달아버렸다. 대충 알았다. 너의 규칙. 오! 오! 아까보다 훨씬 나아졌지, 그지? 오! 오! 아, 이거 알았는데. 오! 오!
나이스! 풀피클! 저게 초반에 따가닥딱 할 때 네 번째를 무조건 카시더라고. 그거 예외가 있나 계속 보고 있었는데 계속 똑같이 4비트 기준 두 번째 박자가 무조건 카시여가지고 그것만 외우고 하니까 뒤에 읽히던데? 시간 있어가지고. 아, 요원 기억 1도 안 나는데. 옛날에 딱 한 번 깼어 이거. 큰일났다. 하나도 기억 안 나 이거. 이건 머슬 메모리 다 빠졌는데? 단단단단단다다단단단단 단단다다다다단. 가자. 심해도래는 4대장 아니었어. 4대장이 정해진 다음에 나왔어 걔는. 못 깨겠는데? <laughs> 오우. 하나 둘 셋. 딴딴 따가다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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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딴딴. 어! 오! 깼다! <laughs> 오케이 노! <laughs> 리얼 판정으로 약간 멱살 잡았다. <laughs> 어? <laughs> 딴따라단. 그래도 8렙인데. 에이. 그래도 8렙인데. 간다.
어! 아, 이게 보여요? 어, 씨. 와, 존나, 존나 빨라! 아, 존나 빨라, 이거! <laughs> 아, 이거 어떡해, 이거를! 6단계 무스카시? 아, 뭐야, 이거! 어? 다음에 강갈이 또 꺼내올 일이 있을 것 같은데? 제가 여기를 아직 안 먹었거든요? 여기도 나중에 한번 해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재밌었습니다. 오늘은 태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!